안녕하세요. 고졸 백수입니다. 오늘은 구만 원, 네, 팔만 팔천 원 정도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어, 오늘, 오늘은 좀 일찍 매매가 끝나서 영상 녹화하고 출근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오늘은 좀 괜찮게 수익을 내서 마감을 했고요. <clears throat> 어제 이제, 어제가 아니죠. 오늘 새벽에 그 트럼프가 이제 트럼프 관세 관련해서 이제 발표가 나왔는데, 어, 아시아 쪽으로, 아시아 쪽을 위주로, 아시아랑 유럽 위주로 이제 관세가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, 어, 뭐, 많은, 높은 곳은 오십 퍼센트까지 <clears throat> 관세 발표가 돼가지고, 어, 지금 미국 선물이 굉장히 안 좋죠. 지금 조금 올라왔는데, 미국 선물이 이제 장 시작할 때 한 사 점 사 퍼센트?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시작을 했었어요. 그래서 우리나라 지수도 조금 갭하락을 많이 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, 어, 갭하락을 크게 할 것 같, 갭하락을 크게 할 거다, 이 생각을 가지고 이제 시나리오를 짜려고 했습니다. 그리고 갭하락을 하면 이제 이후에 하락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갭하락 후에 반등을 할지 이거를 위주로 보려고 했고요. 일단은 <clears throat> 어, 방산이나 조선 쪽은 갭하락을 하면, 특히 대체거래소에서는 어, 갭하락해서 그 호가, 호가가 비면 낮은 가격에는 충분히 살만하다, 이 생각을 하고, 어, 이제 매매를 준비를 했습니다. 이게 뭐야? <clears throat> 대체거래소에서 이제 방산조선이 갭하락해서 호가가 좀 많이 밀리면 사려고 했고, 아니면 대체거래소에서 이제 관세 관련해서 음, 헤지, 헤지 테마로 매매할 게 있으면 시가 베팅을 하려고 했는데, 어, 관세 쪽은 거의 다, 어, 엔엑스티가 안 되더라고요. 특히 유니온이 엔엑스티가 되면 좀 적극적으로 해보려고 했는데 유니온이 안 돼가지고 관세 관련해서 유니온이 매매가 안 돼서, 어, 헤지 테마는 하지 않고 이제 방산 쪽에 에어로스페이스를 위주로 매매를 했습니다. 이때 보시면 육십사만 오천 원에 좀 많이 싸게 사서 바로 슈팅이 나올 때 매도, 전량 매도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장중에도 육십육만 원 위에 넘어서 줄 때 프로그램 보면서 매수해서 수익을 냈습니다. 이거를 비중을 많이 안 했는데도 한 절반 정도 들어갔거든요. 그런데도 수익이 제일 크죠. 매매를 되게 잘했던 매매 같고요. 대체거래소가 이렇게 이벤트가 있을 때 좀 호가 괴리율을 통해서 이렇게 잘하면 수익을 잘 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특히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은 <clears throat> 충분히 기회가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장중매매는 이제 어제 형지 글로벌이, 형지 글로벌이 정지를 들어가서 이제 대장이 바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형지 아이엔씨가 I, 아이엔씨가 대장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, 이제 대장 체인지 관점으로 대장을 다시 얘가 어, 형지 아이엔씨가 대장을 탈환하면 또 대장 체인지로 오늘 좀 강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시가부터 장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매매를 했고요. 네, 요쪽부터는 브이아이 전부터는 조금 힘이 좀 매도 물량이 많이 나와서 그 뒤로는 안 했는데 계속 잘 가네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뭐 동신건설도 대체거래소에서, 에이텍도 대체거래소에서, 오리엔트 전공도, 오리엔트 전공이 이렇게 계속 오를 때 형지 아이엔씨가 잘 못 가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대장을 뺐나 싶어서 해봤는데 못 뺐, 못 뺏어서 오리엔트 전공도 본절에 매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늘 좀 <clears throat> 지수가 나쁘지 않아요. 지금 갭하락을 하고 쭉 계속 올라주고 있는데, 확실히 지금 우리나라 지수는 요 구간에서는 이미 악재를 다 반영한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. 이 밑으로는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다는 진짜 바닥 같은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. 더 이상 뭐 반영할 악재가 없다고 시장이 판단하는 것 같아요. 이미 다 반영돼 있다고 판단하는 것 같아서, 그래서 지수가 올라올 때 어, 지수 관련 테마가 최근에 이제 로봇이랑 로봇, 어, 바이오, 그다음에 방사는 좀 애매한데 뭐가 있을까요? 반도체? 예. <clears throat> 코스닥은 로봇 바이오, 코스피는 반도체, 이런 식으로 지수 연동성이 좀 있는데 오늘 코스닥이 좀 강하거든요. 코스닥이 거의 지금 보합까지 다 끌어올려서 이제 코스닥이 강한 걸 보고, 특히 오늘 유일로보틱스가 굉장히 강했죠. 유일로보틱스가 광기로 치고 나오는 걸 보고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유일로보틱스의 힘으로 끌어올려서 로보테마가 전체적으로 반등해주는 걸 보고 씨메스가 제가 할 때는 제일 강했습니다. 씨메스가 티로보틱스가 지금은 제일 강한데 씨메스가 그 다음으로 그 유일로보틱스 다음으로 제일 강해서 씨메스를 한 브이아이 부분까지 보고 브이아이가 이만 오천육백오십 원이었거든요. 씨메스가 브이아이가 그래서 이만 오천오백 원 정도까지 보고 매수를 해서, 근데 대금이 생각보다 많이 안 붙어서 그냥 그 전에 이만 오천이백 원쯤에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. 이렇게 오늘 매매는 마무리했고요. 확실히 시장이 좀 악재는 많지만 좀 확실히 뭐라 해야 될까요? 어, 시장에 악재가, 악재가 많은데 근데 지수는 바닥이다. 더 밀리기 싫어한다. 그래서 갭하락하면 끌어올리고 갭하락하면 끌어올리고 이런 식으로 좀 악재가 튀어나올 때마다 시장의 변동성이 생길 때마다 기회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. 특히 대체거래소까지 생긴 이후로 어, 갭하락을 좀 크게 하고 호가까지 비게 되면 오늘 한화에어로스페이스처럼 좀, 예, 요 구간처럼 기회가 계속해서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. 여튼 저도 이제 출근을 해봐야 돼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